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운 GH 묵음을 이용한 소리의 조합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간단히 다시 설명드리면요. 이렇게 GH 앞에 I, D에 T를 붙이면 여기서 GH는 소리 나지 않고 I, T 해서 I, T 라고 소리 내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알파벳들의 조합을 해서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읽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조합 연습에 앞서서 영어의 자음, 모음, 발음과 조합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위쪽에 보이는 알파벳들은 모두 자음인데요. 자음이라고 하면 우리말의 기역, 니은, 디귿 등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음은 몇 개가 되지 않는데요. A, E, I, O, U와 같이 동글동글하게 생긴 알파벳들이 모음이고요. 우리말의 아야, 어여, 오요 같은 것들에 해당됩니다. 자, 그럼 이 자음 알파벳들의 소리를 한글로 나타내 보면은요. 이렇게 됩니다. 다른 각 알파벳의 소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파닉스 음가 익히기 영상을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자음들의 실질적인 소리를 낼 때는 자음 밑에 이렇게 으를 넣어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F, M, N, S 이런 식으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음을 읽는 방법은요. 모음은 한글로 제가 이렇게 썼을 때 우유라고 읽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쓰더라도 똑같이 우유라고 읽게 되죠. 그래서 여기 이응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똑같이 발음하기 때문에 음가 조합의 편의를 위해서 제가 이응을 빼고 이렇게 모음은 기본적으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읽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F 발음은 F, 물론 우리말의 피읍 발음과 그리고 영어의 F 발음은 차이가 있지만 표기의 편의를 위해서 그냥 피읍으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는 여기서 아, 이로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묵음, GH는 소리가 나지 않고 그리고 T는 T 해서 묶어보면 파, 이, T. 한번 적어볼게요. 파, 이, T, fight 라고 읽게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티읕 이렇게 남는 거는요. 이렇게 을을 살짝 붙여서 발음할 때는 fight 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다음 한번 살펴볼게요. M은 M 라고 소리 나고요. 묶어보면 마, 이, t. 적어볼게요. 마, 이, t 라고 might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N은 N 로 소리 나고요. 묶어보면 나, 이, 묵음, t 적어보겠습니다. 나, 이, t 연결해보면 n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S는 S 라고 소리 나고요. 묶어보면 사, 이, 묵음, t 적어볼게요. 사, 이, t 연결해보면 sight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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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음 이렇게 자음이 연달아서 오는 철자와 ite를 붙여서 읽는 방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 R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알파벳 B 소리는 B, 그리고 R 소리는 R가 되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음 없이 자음이 연달아서 올 경우에는 아래 으 발음을 넣어서 br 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br를 it와 연결해서 읽는 방법을 연습해 볼게요. 자, B 소리는 B, 그리고 R 소리는 R 해서 묶어볼게요. B 하고 여기 리을은 옆에 있는 모음과 묶어서 R, E, T 이렇게 되고요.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 R, E, T 해서 bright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F, L을 가지고 왔는데요. 알파벳 F 소리는 F, 그리고 알파벳 L 같은 경우에는 리을로 소리가 나는데요. 많은 경우에 L는 리을 두 개로 소리가 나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리을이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되고요. 이 앞부분을 발음하기 위해서 가운데 으를 넣어주면 fl, 여기도 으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fl, fl 라고 소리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FL 발음을 여기에 넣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 F 소리는 F, 그리고 L 소리는 밑에 리을, 그리고 리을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 La, E, T 적어볼게요. F, La, E, T, fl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Flight.
그리고 여기 참고로 R와 L는 모두 리을 발음이 나는데요. 우리 한글 표기로는 리을로 표기를 했지만 영어상의 발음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R 발음이 없기 때문에 이 L 발음과 R 발음이 비슷하게 처음에는 들려요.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발음해서 차이가 나는지는 제 이전 영상인 리을 소리 영상을 참고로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SL 가지고 왔는데요. S 소리는 S, 그리고 L 소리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는 아래, 하나는 옆에 해서 sl, sl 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이것을 it 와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 소리는 S, 그리고 L 소리는 L 해서 묶어보면 sl, la, i, t 가 되고요. 옆에 적어보면 sl, la, i, t 연결해 보겠습니다. Slight, slight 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묵음 GH가 들어가는 유용한 철자 묶음 it와 여러 철자들과의 조합을 통해서 읽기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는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